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 새날 주셨으니 새 은혜와 새 능력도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힘과 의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분주하고 바쁘고 복잡한 시간을 보낼 때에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쉽지 않은 시간과 때로는 고통스럽고 갈등 속에 지낼 때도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주님을 기억함이 우리의 소망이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하는 일이 주님 주신 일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이 주님 보내신 분인 줄 믿을 때에 오늘도 주님 주신 사명감과 은혜로 순간순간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잠언 24장입니다. 16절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아멘. 7번 넘어질지라도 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의인이 나오고 악인이 나옵니다. 여기서 의인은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을 의미하겠죠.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을 지키며 믿음대로 살려고 하고, 그래서 그 결과로 선행, 좋은 일들을 하고 옳은 일을 선택하고 남들에게 의미 있는 사람이에요. 악인은 반대로 하나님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없고 말과 생각이 믿음과 반대로 가는 사람이에요. 결과로 이 사람들은 악행을 행하겠죠. 남에게 피해를 주겠죠. 자기는 유익과 이익을, 욕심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람을 악인이라고 부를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의인과 악인, 믿음 없이 반대로 사는 사람 악인이 있는데 그 사람을 비교를 했습니다. 넘어지는 게 비교거리가 아니에요. 말씀은 의인도 넘어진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7번이나 넘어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악인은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둘 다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인데 의인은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고요. 악인은 일어날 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엎드려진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넘어지기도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 번 넘어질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7번이라고 그랬는데 7번이 가지는 거는 많은 숫자죠. 6번도 좋고 8번도 좋고 10번도 좋아요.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의인도 넘어질 수 있고 여러 번 넘어지기도 해요. 악인도 넘어지죠. 다른 거는 악인은 일어날 힘이 없고요. 의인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의인으로 다시 일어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사람들이 옛날부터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우리말에도 칠전팔기라는 말이 있죠. 7번 넘어지면, 그렇게 많이 넘어져도 더 중요한 건 일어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10절에 이 말씀 앞에 연결되는 말씀을 주세요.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라 그랬어요. 환난 날에 낙담하면, 이 환난이 환경이 안 좋아서 어려움이 닥쳐서도 되고 자기가 잘못해서 내가 실수하고 내가 투자를 잘못하고 또 내가 사람들한테 잘못하고 평소 때 부지런하지 못해서 환난이 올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음이 다치는 거예요. 낙담하면, 낙은 떨어진다는 뜻이고 담은 간이죠. 간이 떨어졌어요. 말 그대로. 마음이 다치면, 실망하면, 절망하면, 환난 날에 낙담할 수 있는데 그러면 미약함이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환난은 겪을 수 있지만 거기서 낙담하면 힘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네가 힘이 없는 게 드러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슬퍼하는 날이 있을 수 있지만 슬퍼함에서 나오지 못하는 게 미약한 거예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고통스러워서 절망하고 실망하는 데서 나오지 못하는 게 미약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고 인내하기 힘든 시간들을 보낼 수 있지만 그것을 원망하고 분노하고 화내는 데 머물러 있으면 그것이 내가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미약하면 그만둘까요? 미약하면 할 수 없다고 할까요? 아니요. 미약하면 주님을 찾아야죠. 미약하면 힘이 강하신 주님을 의지해야죠. 미약하면 구원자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힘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씀이 내 말이나 내 생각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인도하게 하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그래서 내가 의지할 때 위로하고 힘주시는 이 주님이시라고요. 주야로 보호하시는 이 주님이시라고요. 내 생명과 내 기쁨, 사는 것처럼 살고요. 삶의 기쁨이 있는 게 예수라고요. 다시 일어나는 힘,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를 구원을 기다릴 때 가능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그런 분이신데 내가 넘어져도 죽지 않는다고요. 산다고요. 일어난다고요. 이것이 의인이고 이것이 믿는 사람입니다. 의인은, 믿음의 사람은, 예수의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져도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악인은 힘이 강하고 잘 해온 것처럼 보아도 의지할 예수가 없고요. 힘주시는 말씀이 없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산 시간들이 없고요. 주님 주시는 소망이 없으니 엎드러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아주 쉽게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그 시대에 가서 만났으면 누가 더 말을 잘했을까요? 누가 더 주목받았을까요? 베드로가 실수를 더 많이 했을까요? 유다가 실수를 더 많이 했을까요? 베드로가 야단을 더 많이 맞았나요? 유다가 더 야단을 많이 맞았나요? 베드로와 유다가 갈린 것은 베드로도 넘어지고 또 넘어졌지만 믿음으로 주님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라고 낙심해 있을 때 예수님 만나서 다시 출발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유다는요, 예수님 배신하고 절망하고 아파하고 자기 악을, 자기가 저지른 악을 견딜 수 없어서 포기했던 사람이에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고요. 많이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 의지하여 일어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넘어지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일어나는 게 쉽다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그런데 고통과 낙심과 슬픔과 허무가 우리에게 올 수는 있지만 우리가 결국 일어날 사람입니다. 교회를 떠나 계신 분들은 다시 교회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친근했었다가 멀어지신 분들은 다시 예수님 붙들길 원합니다. 뜨거운 신앙으로 예수님 쫓아다녔던 분들은 다시 뜨거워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려움이 있어도 헌신함으로 이겼던 분들은 지금 다시 주님 의지하여 주님 사명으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이만한 사랑이 없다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열매를 맺으신다고. 우리의 밀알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 있는 사람, 넘어지는 사람이지만 예수 이름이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슬픔도 너무 많고 고통스러운 시간도 너무 많습니다. 만만치 않은 시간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우리가 실수가 많고 죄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낙담하고 약해지면 주님 찾게 하시고 찾을 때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응답받을 때마다 다시 힘내서 일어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넘어지는 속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의 이름을 찬양함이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 예수를 의지함이 우리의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잠언 묵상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